눌러봅니다. 2, 2, 3, 띵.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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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제 집 근처에 이제 호프집에 왔는데, 호프 한잔 하려고 왔는데, 이제 보니까 메뉴가 기본적으로 지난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그 꼬치집하고 굉장히 흡사해요. 흡사한데 가격적으로다가는 여기가 좀 비싸네. 근데 여기는 좀 약간 인테리어도 좀 괜찮고, 그러니까 수입 맥주도 팔고, 여기가 좀 그 꼬치집 좀 고급 버전인데, 오늘 지금 여기 그 점원이 그 치킨인데 한국 주방장이 와가지고 특별하게 레시피를 전수해준 치킨이 있는데, 그거 30원, 그 원래 메뉴에다가 30원 더 추가하면은, 원래 치킨에다 30원 더 추가하면은 그 치킨을 맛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 그걸 한번 주문해 봤습니다. 그랬는데 그 원래 치킨에다가 30원을 더 추가하면은 우리 한국식 치킨을 먹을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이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굉장히 자랑스럽네요. 한국인의 맛이 30원을 더 추가해야지 먹을 수 있다는 거. 자, 대만에서는 이제 항상 어딜 가나 이제 영수증을 발행해 주는데 그 영수증에 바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바코드 스캔을 해서 두 달에 한 번씩 복권 추천을 해요. 그래서 이제 뭐 항상 그 영수증을 받아가지고 그 바코드를 이제 스캔해서 하면은 이제 그 핸드폰에 이제 쫙 업로드가 되는데, 두 달에 한 번씩 추첨을 합니다. 추첨을 해서 복권을 추첨하는데 오늘이 그 추첨하는 날이에요. 자, 日兑奖 요거 누르면은 이제 그 복권 당첨 결과를 알 수 있어요. 제가 눌러봅니다. 2, 2, 3, 띵. 오! 中奖! 中了200, 200원. 200원 걸렸어. 200원이 얼마야? 8,000원 걸렸어. 이렇게, 와, 이게 걸렸어, 드디어. 맥주 한잔 해야겠어. 오, 진짜로. 이거 라이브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진짜 잘 안 걸리는데 걸렸네, 200원이. 와, 씨. 야, 하나 걸렸네. 270, 200, 127개, 127개 영수증에서 하나 걸렸어. 5%짜리. 그래서 200원이 지금 그 당첨된 거예요. 8,000원어치. 와, 씨. 오늘 8,000원짜리 안주 하나 더 시켜야겠다. 오케이.
자, 이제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저기 이제 밥을 시켰는데, 야, 여기 확실히 비싸네. 이게 150원짜리, 6,000원짜리인데, 6,000원짜리 밥, 근데 좀 약간 고급스럽긴 하네. 안에 연어알 들어있고, 뭐 이렇게 참치 부스러기랑 고기가, 야, 이게 육즙 잘 자란 고기가 이제 같이 들어있고, 이거 약간 비벼가지고, 한 입, 쓱, 한 입, 쓱, 쓱, 쓱. 너무 맛있어. 진짜로. 고기가 예술이다. 고기 너무 맛있어. 우리 동네가 약간 너무 되게 조용하고 약간 실버타운 느낌이라서 이런 호프집 별로 없는데, 야, 이건 젊은이들 여기다 모여있네. 자, 이거는 점원 추천 메뉴인데, 타이완 무슨 고구마 뭐 어쩌고저쩌고라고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고구마 반죽 소스에 밑에 이거 뭐야? 전복이네. 어휴, 전복이었어. 전복이 밑에, 아니, 버섯이구나. <laughs> 버섯이야.
这份上韩式老司机。
오, 谢谢. 이게 버섯 위에다가 이제 그 약간 고구마 같은 거 갈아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맛있다. 주방장한테 특별히 전수받은 레시피로 만든 통닭이라는데, 한번 일단은 잠깐만 양념장을 먹어야 돼. 달콤하고 매콤하고. 근데 진짜 비주얼은 나쁘지 않아요. 비주얼은 나쁘지 않고, 여기 대만은 이렇게 양배추를 즐겨 먹는데 양배추에다가 싸가지고 맛있겠다. 근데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
맞네. 한국식이야, 한국식. 양념이 양념통닭 양념인데 양배추랑 이렇게 싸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그리고 면을 또 시켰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맛이 엄청 맛있는데 양이 좀 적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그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일단 면을 좀 시켰습니다. 이 돼지고기 볶음면, 이 양배추와 어떤 돼지고기와 그 면의 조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냄새 벌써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근데 여기다가 약간 그 매콤한 한국식 소스를 넣으면 좀 더 맛있을 것 같긴 하다. 맛있어. 약간 불량식품 맛인데 맛있네. 짭조름하면서 양배추랑. 근데 개인적으로 양배추를 내가 되게 좋아하는데 대만에 양배추 들어가는 음식을 많이 한단 말이야. 아, 여기 <clears throat> 사실 그 맛과 분위기 요런 것만으로 봤을 때는 진짜 제가 점수를 높게 주고 싶은데 지금 두 명이서 저녁 안 먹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꼬치랑 맥주 한 잔 먹고 했는데 870원, 대만 달러 870원 나왔어요. 대만 달러 870원이 한국 돈은 얼마냐? 34,000, 35,000원 가량 정도 나왔는데 870원이면 뭐야, 저기
뭐야?
870원이면은 저기 1008 그 우리 간혹 그 로컬 꼬치집에서 먹었으면은 지금 벌써 네 발로 기어 나왔어야 돼. 지금 완전 맥주 한 10병 먹었어야 되는데 여기 맥주 딱 502잔 먹고. 이 호프집은 나중에 이제 뭐 지인도 놀러 왔을 때는 좀 한 2, 3일 지난 후에 데려가야 되는 코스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2, 3일쯤 이제 제가 이제 쫙 저렴한 데로 다 쏘고 났을 때 나중에 이제 그 친구가 딱 그럴 거 아니야. 아, 오늘은 내가 좀 살게. 그럼 어 그럴래? 딱 했을 때 이제 딱 여기서 데려가가지고 눈탱이 맞추는 거지. <laughs> 맥주 한 10병 먹고 해가지고 한 10만 원 돈 나오게. 뭔지 알지? 뭔지 알아 몰라.